어, 안녕하세요. 어, 한자 연상 암기법 시간입니다. 어, 여러분은 지금까지 어, 지난 시간까지 어, 영상에 올린 한자는 총 아, 삼백 자를 어, 영상에 올, 올렸습니다. 어, 오늘 이 시간 이후에는 이제 사백 자를 향해서 한자 연상 암기법을 어, 출발하겠습니다. 아, 오늘도 어, 다섯 글자 한자에 대해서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첫 번째, 어, 판가름할 판자입니다. 판가름할 판자. 두 번째로는 독, 독자, 독, 독. 세 번째는 어, 전할전자입니다. 네 번째로는 어, 물들일염, 물들일염, 염색할 때 그 염자죠. 다섯 번째로 처음초, 아, 처음초자입니다. 그러면은 한 글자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판가름할 판자입니다. 판가름할 판. 아, 발음은 판, 판, 아, 사성으로 발음이 되죠. 아, 판가름이라고 하는 것은 분별하다라는 뜻이죠. 분별하다, 판가름하다. 옳고 그른 것을 가려서 시비를 가리는 것이죠. 옳고 그른 것을 가려서 시비를 가리는 것이다. 아, 판자의 구성은 아, 여기 보시면은 반반자죠. 반반자. 반반자는 아, 위에 뚫을 꼰이 이렇게 똑바로 이렇게 내려와 있지만 여기서는 반반자가 한쪽으로 이렇게 치우쳐 있죠. 어떤 시비를 판단해서 어, 판가름을 완료를 하는 것이 요 바로 여기, 여기서 사용되는 반반자입니다. 똑바로 내려오지 않고 한쪽으로 딱 치우쳤다는 것은 옳고 그른 것을, 그른 것을 명확하게 판단해서 판가름을 완료한다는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우측의 칼도자는 요거는 이제 판단할 수 있는 주체의 권위, 하나의 상징적인 그런 의미로 여러분이 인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칼 하면 어떤 그, 어, 좀 법, 법관이 뭐 칼을 들고 어떤 뭐 판단할 수 있는 것처럼 어떤 권위, 상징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예문을 보시면은, 어, 판비에, 판비에 판별하다, 아, 판단해서 구분한다, 그런 뜻이죠. 판밍, 판밍, 판단해서 밝혀, 밝히, 밝혀지는 것을 판명이라 그러죠. 판명.
판띵, 판띵, 요거는 이제 판정하다, 어, 판정하다라는 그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어, 판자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아, 두 번째는 <clears throat> 독, 독자입니다. 독, 독. 아, 발음은 뚜, 뚜, 이성으로 발음이 됩니다. 요 독자의 구성은 주인 주자 어미 모자입니다. 어미가 주인이 되는 것이죠. 어떤 가정에서 아버지가 통상 가장 주인인 역할을 하는데 여기서는 어머니가, 어미가 주인, 주인이 되는 것으로서 아주 독한 그런 의미가 되겠죠. 독한 여자겠죠. 그래서 여기서는 독독자는 어미가 주인이 되는 어, 독한 어머니, 이렇게 여러분이 연상을 하셔서 암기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예문을 보겠습니다. 뚜 자오, 뚜 자오, 요거는 이제 풀인데 아주 독이 많은 그런 풀이죠. 독초. 그 다음에 뚜스, 뚜스, 독으로 사람을 암, 죽이는 독살이라 그러죠. 독살, 독살하다. 세 번째로는 뚜, 뚜치, 뚜치, 독가스, 독가스를 의미합니다. 아, 두 번째로 독독자를 알아보았습니다. 아, 세 번째로는 전할 전자입니다. 전할 전, 좌, 이성으로 발음이 됩니다. 좌. 아, 요거는 이제 사람인과 그 다음에 이제 요런 모양이 있죠. 요런 모양이 있는데 원래 전할 전자는 아, 본자가 요 밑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요걸 한번 분해를 해보면은 사람인이 있죠. 그 다음에 요자는 오로지 전자입니다. 오로지 전 또는 둥글 단자인데 요걸 잘 살펴보시면은 지난번에 설명을 드렸듯이 수레 차자에 여기 하나 근거랑 비슷하죠. 수레차. 그 다음에 이제 요거는 이제 마디촌인데 이제 뭐 촌락, 수레로 촌락을 돌아다닌다. 누가? 사람이. 그래서 요게 사람이 물건이나 또는 어떤 뭐 서신을 전달한다, 전한다. 그렇게 여러분이 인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요거는 이제 간체자로 이렇게 표현이 된 것입니다. 간체자로 표현이 됐는데 요 모습을 아, 말 두 마리가 마, 요 말 모양이죠. 마, 말 모양인 말 두 마리가 채찍을 하면서 어, 사람이, 사람이 같이 어떤 물건이나 또는 어떤 뭐 서신이나 이것을 전하러 다니는 모양, 요 모양을 그대로 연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수레, 어, 촌락, 여기서는 이제 말 두 마리를 사람이 채찍을 하면서 어, 다닌다 하는, 요, 어차피 요것도 수레죠, 수레.
어, 사람이 말 두 마리를 끌고 다니면서 전하는, 또는 뭐 타고 다니면서 전하는 그런 의미로 여러분이 어, 연상을 하시기 바랍니다. 어, 예문을 보시면은 传达, 传达, 전달하다, 전달하다 이런 뜻이죠. 어, 전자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아, 세, 네 번째로는 물들일 염자입니다. 물들일 염, 염색을 한다. 아, 발음은 染, 染, 이거는 이제 삼성으로 발음이 됩니다. 어, 구성은 물, 수, 삼수죠. 그 다음에 아홉 구죠. 그 다음에 나무목이죠. 물감에 들인 그 물에다가 나무를 아홉 번을 집어넣어서 물을 들인다. 염색을 한다. 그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나무를 아홉 번을 물에 담가서 염색을 한다. 물을 들인다. 이렇게 여러분이 연상을 하시면은 쉽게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예문을 보겠습니다. 染病, 染病, 아, 병에 감염이 되다, 감염이 되다 이런 의미입니다. 染病, 染工, 染工, 염색을 하는 사람, 염색공이죠. 염색공. 그 다음에 染色, 染色, 염색이죠. 염색, 染色. 아, 물들일 염자를 알아보았습니다. 다섯 번째로 처음 초자입니다. 처음초. 아, 발음은 추, 추 이렇게 발음이 되죠. 아, 추, 처음 초자의 구성은 옷, 옷 의자죠. 그 다음에 칼이 있죠. 옷을 만들 때 제일 처음 하는 작업이 재단 작업이죠. 처음으로 칼을 대서 천을 어, 맞는 모양 설계대로 이렇게 자르는 것이 재단입니다. 그래서 처음에 옷에 칼을 대서 하는 것, 처음 단계, 재단 요 단계를 처음초, 이렇게 여러분이 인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예문을 보겠습니다. 추바, 추반, 추반, 초판이죠. 초판. 아, 처음 아, 발행한 것을 이야기합니다. 초판. 그 다음에 이제 추처, 추처, 추처. 아, 처음이란 뜻이죠. 처음. 아, 오늘도 다섯 글자에 대해서 알아보았고, 어, 여러분께서 도움이 되셨다면은, 아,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아, 댓글에 아, 글을 많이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